짠.
짜잔.
<laughs> 짠. <laughs> 가자. 어, 어, 내가 보이는데. 짠.
달시야, 달시? 아우, 더워.
어, 날 너무 좋은데, 진짜?
진짜 좋지?
근데 걸어다니면 땀날 것 같아.
응, 맞아.
저희는 이거는 뭐지?
블루레모네이드.
어, 블루레모네이드랑 뭐야 그거.
청포도에 다른 것만
응, 그거래. 응? 자기가 청포도인데 색깔이
게토레이 같아.
뭐래. 가볼까요?
엑스포 공원.
짠.
뭐 하는 거야? 아, 짜잔.
<laughs>
<laughs>
저희는 엑스포를 갈 겁니다.
시민광장?
왜 말하다 말아?
어떤 거?
탈 줄 알지? 이러고 왜 아무 말 안 해? 응?
응? 응?
응?
왜
먹방인가요? 뭔가 자연 속의 아파트 같아.
벌레 많겠다.
왜? 좋잖아. 나 이런 거 너무 좋은데.
여름에 모기 진짜 많을 것 같아.
아, 그런가?
음,
너무 풍경이 이쁘다.
아파트는?
그니까. 도착을 했습니다. 짠.
이거 뭔지 알아? 어, 뭐야.
당황하셨죠? 저도 당황했어요.
이거 빨리 뛰어갔어.
저 발에 근데 이게 뭐지?
넘어졌지?
꿈돌이 꿈순이? 얘가 이름 뭐야?
내 이름 지연해?
<laughs> 그래서 뭔데?
꿈돌이 꿈순이야?
몰라. <laughs> 여기 가볼 거예요.
들어갈, 어. 조심해.
오, 잠깐. 저 위를 봐. 완전 높아요. 대박이다.
어, 저기 이거, 이거.
이거 봐, 이거 봐요.
응.
우와.
어, 소원 줘.
대박. 너무 이쁘다. <laughs> 자기야.
응.
아, 무섭다. 이것도 있어요.
다 왔어.
여기요.
진짜 무섭다.
어, 무서워.
어지러워. 어이씨.
어디 가지고. 엄마. 저거 너무 이쁘다, 그지?
약간 우주선 저격한 건가?
그런 것 같아.
오.
이제 나와서 통일관.
여기 들어가요.
들어간 데가 아니, 아닌데 뭐.
이거 한번 찍을래?
<laughs> 통일관은 무료라네요.
<laughs> 응.
오. <laughs> 나 저기가.
<laughs>
<laughs>
북한에서 사업을 하네.
나 뭐해?
저기가 힘들다. <laughs>
아, 뭐 하는 거야?
정리 중인데? 어, 나 밀어 저거.
어, 왜 자꾸 다 미는 거야?
치우는 거 아니야?
아, 그런가? 아, 왜 치우냐고, 그거를. 엄마.
사람이
응, 하트 날렸어. 이 자식들 뭐야. <laughs> 뭐. 그렇게 나 언제 찾았는데. 진짜 쉬운 건데. 진짜.
알았어, 솔직히 말해서.
어, 당연한 거 아니야?
지워.
두 번째 기회야.
이거 중국이야 또. 그거 뭐. 어머.
우와, 우와. <laughs> 이건 진짜 쉽다. 이렇게 꾹 눌러야지. 이렇게 진심을 다해서. 그거겠냐? 누가 봐도 그림인데 동상이 말이 돼?
저기요. 네?
받을 거 없죠?
네.
<laughs> 해가 너무 뜨거워요, 여러분. 지금은 분수를 하는데요.
이게 그 노래에 맞춰서 올라간대, 물 높이가.
응. 응. 아, 진짜?
어. 그 아이유 제일 많이 높이 올라간 게 아이유 삼 단 곡.
응. 어. 너무 시원하겠다.
아, 들어가고.
그니까. 이거 피디 보는 아이 한번 해야 되는데. 우와!
오.
지금 기다리고 있어요. 여기 주차장에 있었는데 오로도 위에다 대서 기다리고 있어요. 여기는 짠!
짠. 아이고.
아이고,
<laughs> 자기야, 근데 이, 이, 이 방향이 아니잖아, 우리가. 아, 무릎 아파. 아니, 허리가, 아니, 엉덩이가. 타볼까요? <laughs> 이거 뮤직비디오 같아. <laughs> 이거 뮤직비디오 같아. 자기 길 막혔는데? <laughs> 그래? 다리가 후들거리네요. 엄마, 엄마.
나도 잘 봐야 돼. <laughs> 얼굴 익은 거 봐.
나 익었어?
어, 어떡해.
어? 자기야, 네가 할 말은 아닌데. 초점 못 잡는 점 힘이 없어서. <laughs> 죄송합니다.
저, 여기요?
저희는 물냉면에 김밥 시키고 이거 오므라이스거든요. 일단 이렇게 해서 먹을 거예요.
어, 차가워. 어,
끝나고 어디 가는 거야?
김하영 같아.
무지개 다리?
<laughs>
<laughs> 뭐라고 해야 돼?
저거?
어, 어, 맞아.
저기, 저기, 엑스포다.
그거를 보러 갈 거야. 불러? 아, 이쁘다.
엄청 이쁜데.
어. 소개해줘야지.
어, 뭐라고?
그럼 뭐냐고.
이것은
응.
엑스포 다리. 엑스포 다리. <laughs>
<laughs> 잘한다.